이거 뭘까? 호피석이 아니네. <laughs> 자, 오래간만에 아, 남대천 추억의 장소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초보자 때 참 열심히 다니던 곳인데요. 그리고 나서는 근한 이 년이 넘도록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오래간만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추억의 장소에서 추억을 곱씹으면서 또 이렇게 한번 탐색을 해봐야죠. 어, 여기는 물이 굉장히 낮고요. 아니, 훤히 다 들여다 보이네요. 야, 물때가 이렇게 없었었나 여기가. 오래간만에 왔더니 모든 게 다 낯설고 어색합니다. <laughs> 추억만 가지고 탐색이 안 되니까 어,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또 집중을 해보고요. 여기 탐색하고 그 다음에 이 너머에 또 냇가가, 큰 냇가가 있으니까 어, 그쪽도 한번 탐색을 해보고 그럴 요량입니다. 어, 오늘은 혼자 왔고요. 어, 조금 어, 뭐 외롭긴 하지만 어, 외로울 때는 탐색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죠. 자, 오늘 또 돌씨님 한 점 부탁합니다. 충성! 자, 물때가 없는 곳의 장점이 바로 이런 거죠. 따봉이가 없어도 잘 보이는데요. 크진 않더라도 뭐 안 봐도 클 것 같진 않고 <laughs> 이렇게 이제 한 점 찾는 재미죠 뭐. <laughs> 여기 이곳에서 뭐 크게 기대할 만한 건 아니에요. 자, 이런 거 작품이 될 수가 없죠. 이런 거는 이제 두고 가야 될 돌입니다. 저 위쪽에 던져놓고 가겠습니다. 물이 맑으니까 어쨌든 잘 보여서 좋습니다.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호피석인데요. 색감이 그렇게 예쁜 색깔은 아닌데 그래도 오래간만에 발견했으니까 한번 얼굴은 볼까요? 사이즈가 있나? 와, 이야, 역시 색감이 많이 떨어져요. 이런 호피석들이.
하, 어떻게 보면 호피석도 일종의 뭐 문양석 개념으로도 보기도 하는데, 호피석은 형이 잘 나왔거나 아니면 색감이 정말 뛰어나거나 뭐 요런 어떤 포인트가 있어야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 요런 돌들이 이제 가장 애매한 돌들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형도 없어, 색깔도 안 이뻐. <laughs> 두고 가야죠. 어, 당연히 두고 갈 돌이고요. 이런 돌들을 어, 미련을 두시면 안 됩니다. 마당 없는 분들은 미련 갖지 마시고 과감하게 두고 가셔야지. 어, 뭐 무슨 호피석이 대단한 돌도 아니고, 어, 아까 말했던 칼라라든가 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받쳐졌을 때, 어, 취석을 하는 것이 나중에 <laughs> 도움 많이 됩니다. 무작정 다 가져가시면 나중에 고생만 합니다. <laughs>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목소리가 변하려고 그러네. 굉장히 힘드네. 와, 지금 도합 한 사백 미터 정도 양쪽을 내려온 것 같은데 새끼 한두 개 보고 하나도 못 봤습니다. 그나마 물이 맑아서 돌아다니는데 조금 덜 피곤하네요. 물때까지 있으면 굉장히 힘들 건데 물때가 없어서 그래도 안구정화는 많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여기 돌밭 좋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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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야, 이것도 호피석인데 오늘 무슨 석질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런 호피석만 보이네요. 아이고, 밖에까지 나갈 힘도 없다. 잘 있어라. <laughs> 저런 호피석들이 참 애매해요. 아까도 말했지만 아, 미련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색감이라도 예쁜 호피석을 찾으면 되고요. 오! 야, 이거 이거 저기 같이 생겼네. 부자석 같이. 이런 부자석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야, 요거 한번 나가서 소개해 드려야 되겠네. 이게 부자석이 아닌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와, 어우 무거워. 자, 이거 보시면 부자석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어, 여기는 부자석이 나오는 곳이 아니에요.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자, 이런 돌을 보고 부자석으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거 부자석 아닙니다. <laughs> 부자석은 이거보다 알이 더 크고요.
아, 뭐라고 설명은 못 드리겠는데 제가 정확하게 비교해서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부자석은 아닙니다. 혼동하지 말아주세요. 이야, 이놈 봐라. 이렇게 숨어있네. <laughs> 참, 와, 잘 숨어있네. 아, 역시 사방을 잘 둘러봐야지 그냥 쉽게는 안 나옵니다. 오, <laughs> 야, 전형적인 무주 호피석이네. 하, 참. 마당돌입니다. 이거 작품이 될 수가 없어요. 와, 진짜 오늘 안 나오네. 아우, 힘들어. 너무 힘드네. 와, 근데 이런 데도 한 번씩 봐야 돼요. 이게 늘 때가 많다가 때가 벗겨지다 보니까, 음, 이건 아니구나. 이렇게 풀숲 사이 이런 데도 한 번씩 잘 봐야 됩니다. 어쨌든 남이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덜 봤을 곳 같은, 덜 봤을 것 같은 곳. 하, 이런 건 뭐 완전히 호피석으로 보이죠? 야, 호피석은 아닌데 참. <laughs> 처음 보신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돌이에요. 저 모양으로 나오면 호피석이 가장 헷갈려. 따봉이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봐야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와, 많이 내려왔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야, 여기 또 하나 있네. 와, 진짜 힘들다. 하나 찾기. 에이, 작네. 아따, 진짜 힘드네. 체력이 뚝뚝 떨어지네. 체력이 뚝뚝 떨어져. 확실히 잠 못 잔 티가 납니다. 이건 뭐야? 피석은 아니네. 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엄청 내려왔습니다. 자, 조금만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씨님, 제발 한 점 주세요. 석질이 색감이 예쁘진 않은 호피석이죠. 자, 제가 오늘 어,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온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오늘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 이것도 호피석이네. 호피석이죠? 저 위쪽은 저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호피석이 아예 씨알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그래도 이런 소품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역시 탐석은 체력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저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는데 힘드니까 많이 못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돌이 하도 안 보여서 계속 내려가 봤는데 아, 소품들은 제법 보이더라고요. 자, 그러나 오늘 엔딩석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포기하고 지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길이었는데요. 자, 한번 아, 요거는 가져갈 돌은 아니니까 여기다가 놓고 오늘 엔딩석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엔딩석이 된다면 다행이고 안 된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짜잔, 보이시죠? <laughs> 여기 큰 돌 옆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약간의 그 적색이 가미된 듯한 호피석이 한 점 보입니다. 그죠? 오, 제법 있다, 사이즈가. 이야, 역시 물이 맑으니까 돌도 깨끗하네. 모래밭에서 나와야 이게 돌이 깨끗하거든요. 으아. 오, 사이즈가 제법 있네. 와따, 좋다. 뭔지는 몰라도 일단 색감은 합격입니다. 제가 오늘 누, 누누이 강조했듯이 향이 안 나오면 색깔이라도 이뻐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뭐, 아, 남대천이긴 한데 색감이 아주 상당히 잘 나왔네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짜짜짜짜, 짠! 와우, 대박. 이야, 우와, 이야, 색감 좋습니다. 으, 야, 색감 하나는 정말 좋죠. 자, 그러면 일단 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입속으로 봐야 되나? 어디 보자. 야, 햇빛에 반짝이니까 색감 뭐 끝장이네요. 입속도 나쁘지 않죠? 여기가 이렇게 포인트처럼 잘 들어가 있고요. 그냥 입속으로 어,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뒤쪽도 앞뒤가 똑같이 색깔이 상당히 예쁘게 나왔죠? 우와, 좋습니다. 어우, 무거워. 잠깐만, 형을 한번 다른 걸로 한번 잡아볼까요?
무령이 나오나? 어디 보자. 아, 이렇게 하면 무령이 나오네. 딱 무령이네요. 아우, 아우, 이게 무거워서, 오, 연출이 조금 어려운데요. 자, 이렇게 입, 입, 입을 이쪽으로, 어, 왼쪽을 입으로 보시고, 보고 이렇게 하면 어, 약간은 뭐 어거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좌대로, 어, 다리를 만들어 주면 어, 무령이 나옵니다. 와, 색감 진짜 예쁘네요. 완전히 뭐 적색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철분들이, 어, 황색에, 황색보다는 조금 진한 적색에 가까운 색깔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네요. 어, 이게 무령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나? 어디 보자. 요렇게. 아, 뭔가 어색하다. <laughs> 와, 근데 진짜 끝장나게 나왔네, 색감. 아이고, 색감 끝장나게 나왔네. 어디 이렇게. 아, 어쨌든 앞뒤로 뭐 다 위아래로, 어, 무령이 물형의 형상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돌씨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오늘이 와, 정말 힘든 탐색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로 이게 돌이 너무 안 보이니까 아, 진짜 사람 기운도 빠지고 또 말동무도 없고 하니까 유독, 유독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야, 오늘 추억의 장소에 와서 어쨌거나 힘들었지만 엔딩석 하나는 아, 찾아서 갑니다. 어디 해가 어딨냐. 자, 해가 아직 아, 조금 남아있긴 한데요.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탐석을 마치고요. 또 다음에 멋진 호피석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 운서비는 물러가겠습니다. 돌씨님 충성!